둘리 산책 가자.
둘리야.
어머나! 둘리 오늘 천사 옷 입고 나왔어요.
중기 때 굶었나요? 응, 그러니까 너는 그렇지. 나는 옛날에 요, 요때 입었나 봐.
아니야, 앞에서만 그래. 오빠 더 이상 못 가잖아. 그냥 가봐. 친구 있잖아.
야, 너 도망가지 않아, 둘리야.
쫄보. 구경만 하고 와. 그녀와의 거리.
아, 뭐, 맞네.
아, 우리 둘리 인조잔디를 뛰어봐요.
일로 가야겠다. 길이 없다. 둘리야 이리 와.
오, 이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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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뻐. 오, 꽃과 둘리 너무 이뻐.
또 얼음이야?
얼음.
괜찮아. 이리 와.
둘리야, 가자, 이리 와.
가자.
둘리야.
오, 오, 잘생겼어. 점프.
아니네.
옳지.
가.
슬금슬금.
가요 누나. 또 좋아. 또 좋아. 아이, 좋으면서.
이거 봐, 도망가니까 쫓아가는 것 봐. 일로 와, 일로 와, 안 돼. 둘리, 이리 와.
고양이 친구가 너 무섭대.
응. 이리 와, 안 돼. 둘리야, 이리 와, 안 돼. 어디까지 갈라 그래. 둘리야.
둘리야.
이리 와, 이쪽으로. 신기해.
둘리야.
둘리야, 오래 보는 것 같아, 처음으로.
어, 저기 아이도 쫄본가 봐, 엄마.
그러네. 쫄보끼리 만났어요. 우리 애도 쫄보예요. <laughs>
소심해서. 쫄보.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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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 어, 아니야, 둘리야, 이리 와. 둘리야, 둘리야.
괜찮아, 괜찮아.
둘리야, 친구 좀 만나봐.
얘도, 얘도, 얘도 좋아하면서도 겁이 많아서 그래요.
소심해서.
네.
에이.
얘가 못 온다는 거 알고 가는 것 봐.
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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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 어머, 대박.
얘가, 얘가 못 온다는 거 알고 있는 거야, 지금.
오, 쫄보.
그러니까. 더 이상 못 온다는 거 알고 가는 거 보면 참 웃긴다.
그러니까.
얘가 강아지는 좋아하는데 무서워서 못 가거든요? 얘가
아니 저렇게 짖지도 않고 착하고 얼마나
에, 너무 착하다 못해.
착한데, 예, 예.